안녕하세요. 저희 낙서의 밤, 저는 레오다브고요.
안녕하세요, 매니저입니다.
예, 저희 지금 이제 이월달, 어, 저희가 지금 전시를 한창 준비를 하다가 어제도 이제 회의 갔다 오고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고양 어울림누리에서 좀 전시회를 준비 중이거든요. 그래서 거기 좀 전시회 하는 거 현장 보고 왔는데, 어우, 뭐 너무 커가지고,
어, 두 개 층에 층고가 오 미터고 평수로 따지면 거의 한 사오십 평 되지 않을까 싶어요.
음,
위아래 합쳐서
한, 한, 한 층이 그래도 한 사십 평 정도 되지 않을까?
한 층 사십 평? 뭐,
합치면 한 칠십, 팔십 평 정도 될 것 같더라고요. 규모가 굉장히 커서, 어, 기존에 이제 저희가 가지고 있었던 작품 중에 굉장히 큰 작품들을 좀 원래는 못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, 어, 해도 되겠는데? 라는 생각이 어제 딱 들었어요. 그래서 오늘 저희가 뭘 이야기할까 하다가 굉장히 의미도 좋고, 어, 작업했을 때도 굉장히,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, 근데 이게 그 당시에, 어, 모 기업에서 <laughs> 가져가기로 했었는데, 어, 구, 구매해서 이제 뭐 본관, 본사 앞에 이렇게 보통 이렇게 현관 딱 들어, 현관?
<laughs> 구매를 하려고 했었죠. 음,
정문 딱 들어가면은 로비에 이렇게 큰 그림들 많이 걸려 있잖아요. 어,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었던 작품인데, 좀 아쉽게도 그렇게 되지 못해가지고, 어, 십일 년? 거의 십일 년 됐네. 작업한 지. 이천, 아니구나, 십일 년이 아니구나.
아니죠. <laughs>
이십, 이십일, 이십이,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, 육 년? 육 년 돼, 육 년 돼가네요.
육 년 됐어요. 음.
그, 백 주년, 어, 삼일운동이랑 임시정부 백 주년 때 광화문에서 이제 십이월 삼십일일이었나?
십구 년에 저희가 했었으니까.
그니까 십팔 년도 마지막 날이랑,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도 일월 일일 날 해가지고 이틀 동안 광화문 그 광장에서 엄청 추웠는데, 그날 진짜 영상 찍는다고 안에 그냥 내피 하나 입고 후드만 입고서 김구 선생님 그 자수 되어 있는 후드만 입고 그 백년의 눈빛이라는 작품을 만든 적이 있어요.
네, 막 다음날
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이제 작품 이렇게 띄워, 띄워서 이제 이야기를 할 건데, 어, 백 년을 기념해가지고 어떤 작품을 할까 굉장히 고민도 많이 했고, 그다음에 당시 시기가 아무래도 백 주년이 됐는데도 이런 독립운동가에 대한 뭐랄까 언론이나 이런 데서 바라보는 시각들이 그렇게 막 좋지가 않았어요. 저희가 작업을 한 지도 한 오 년? 육 년 차 되는 시기였는데 뭐 많이 변하지도 않았고, 그리고 이제 그 백 년을 본, 뭐랄까, 백 년이 지난 시간을 과연 우리 선조, 선조들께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실까?
음,
그 광화문이라는 또 상징적인 그 장소기도 하잖아요. 거기서 가-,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모이기도 하고, 많이, 많은 목소리를 내기도 하고. 그래서 그 장소에, 어, 뭐 많은 인물들이 있겠지만 아무래도 독립운동 하면은 제일 상징적인 인물이 이제 김구 선생님이다 보니까, 김구 선생님이 그 백 년의 시간을 넘어서 현장을 보고 있는 그 눈 부분만을, 여기 뭐 보시면 알겠, 아시겠지만 눈 부분만 이제 클로즈업을 해가지고 작업을 했고, 그냥 뭐 약간 재미있는 요소로 이제 백 년이라는 의미를 주기 위해서 이 손가락 하나랑 안경이랑 해가지고 이제 숫자 백이라는 느낌을 줘가지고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.
느낌으로, 음. 저희가 또 이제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었던 게, 지금까지 우리나라 그 역, 근현대사, 현대사 역사가 그 청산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었었고, 게다가 이제 그 저는 솔직히 이제 박정희 영향이 제일 가장 크다고 봐요.
음,
이승만과 박정희 영향이 제일 크다고 보는데, 이 다카키 마사오로 이제 불리우는 이제 그런 사람이 이제 대통령이 돼서 일본과 뭔가 이제 손을 잡기도 했고, 가장 존, 존경하는 인물이 또 일본인이기도 하-, 했고, 이제이 들어보시면 다 이제 거기에 대해서 나옵니다.
음. 저희는 이제이에서, 이제이라는 팟캐스트를 아마 좋아하시는 분도 많이 계실 텐데, 그 팟캐스트에서 어, 뭐 박정희 편도 있고 김구 선생님 편도 있는데, 약간 교과서나 이런 데 알려지지 않은 좀 에피소드?
박정희 편, 음,
그런 것들도 많이 참고해서 작업도 많이 했어요. 그래서, 음,
음, 음, 초창기에 고-, 정말 많이 도움을 받았죠.
그래서 역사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직 팟빵이나 이런 데 남아있잖아요.
있죠, 있죠.
음. 그거 한번
이제이 초반, 초반 걸로 막 이렇게 내려보다 보면 나옵니다.
유튜브에도 아마 있을 거예요.
음, 음.
그래서 한번 보시면은 뭐 운전 같은 거 하실 때 라디오처럼 틀어놓으셔도 좋고, 공부하실 때 뭐 이렇게 좀 조용하게 있고 싶을 때 이렇게 재밌게 들으셔도 좋으니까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. 그래서, 어,
어쨌건, 음, 그, 그러다 보니까 청산이 제대로 안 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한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들의 반성과 죄책감, 그런 게 저는 아직까지 남아있기 때문에, 그리고 현실적으로 또 그거를 이제 방해하는 사람들도 저는 당연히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. 네, 저쪽 당 같은 경우는 그런 거에 얘기할 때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고, 왜냐면 자기들의 이제 원죄가 있잖아요. 그 당이 만들어진 원죄가 있다 보니까.
그래서 아마, 음,
그래서, 음, 그렇게 좀 저희가 느껴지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.
그래서 지금 이 눈빛을 보시면은 이렇게 백 주년이 됐는데 기쁜 눈빛이라기보다는 약간 좀 더 약간 무거운 마음, 약간 날카로운 눈빛? 그런 눈빛이 좀 더 강해요. 그냥 그 김구 선생님의 웃는 모습? 그 눈빛은 아니고 당시에 이제 그런 언론이나 사회 분위기, 백 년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왜 이런 모습인가라는 남북 간의 관계 뭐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전체적인 것들을 좀 담아서 조금 무게감 있게 작업을 했어요. 컬러감은 아무래도 제가 쓰는 컬러다 보니까 좀 더 밝은 느낌이 있긴 한데 그 톤 자체도 이게 캔버스 아무래도 날씨도, 날씨 영향도 있고 캔버스의 재질 문제도 있어가지고 평소에 작업했던 것보다는 좀 더 비비드한 느낌보다는 어, 뭔가 좀 더 찐득한 느낌?
음. 톤 다운된 느낌이 강하게 나왔죠. 음, 음.
찐득한 느낌을 많이, 제가 이게 색깔을 약간 보정해가지고 좀 더 밝게 나오긴 했는데 실제로 보면 조금 더 느낌이 달라요. 그래서 여러 가지 그런 감정들을 좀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작업을 했고, 이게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사진으로만 보면 잘 모르겠는데 영상으로 제가 또 살짝 보여드리면은 이 사이즈가 한 팔 미터 되거든요.
음.
가로가 가로 팔 미터 되고 높이가 어, 캔버스 천 이 점 칠 미터니까 뭐 아래로 좀 자르 크롭하면 그래도 한 이 미터 육십에서 오십 사이 정도?
이 점 칠 미터 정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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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보시면은 그냥 손, 손으로 그냥 서서 할 수는 있는 높이는 아니고 이렇게 낮은 사다리 같은 거 놓고서 작업을 해야 돼가지고 혼자 작업하는데 굉장히 쉽지 않은 작업이었고요. 날씨도, 날씨도 너무 추웠고, 음.
제일 문제가 날씨였죠.
그리고, 그리고 그 뒷면에서는 시민들이 이제 그 백 년에 관련된 자기만의 그런 메시지를 담는 그런 역할로 해서 벽을 작업을 했고, 되게 의미 있는 한 해, 그 백 주년의 시작을 잘 스타트한, 어, 시작한 것 같아요, 그날.
하필이면 그때 추워져가지고. 음, 음. 음, 음, 음.
그래서 그걸 계기로 해가지고 이제 서울 정부, 어, 그, 그날은 이제 일월 일일이었고,
정부청사 삼월 일일 때.
어, 삼월 일일 때 그 디지털 작품들을 쭉 전시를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사월 일일 때, 아, 사월 십일일 때 임시정부 기념일 때 또 이제 정부청사랑 외교부 건물 이런 데 작업한 걸 걸고, 그 다음에 이제 교보생명에서 한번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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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렇게 해서 그 백 주년을 기념하는, 음, 행사도 했었고, 그 메인 작업 백년의 눈빛이라는 요 작품을 만들었는데, 이게 창고에 지금 한 육 년째 빛을 못 보고,
행사를 저희가 했었죠. 음. 이번에 빛 볼 것 같습니다.
음, 그래서 이번 고양 어울림 전시에서 저희가 큰맘 먹고 또 운반하려면 이게 사이즈가 엄청 커가지고 쉽지 않거든요. 그래서 그거 전시를 할 테니까 많이 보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래서 현장에, 어, 오픈은 이월 이십칠일 날 하지만 그런 메인 행사, 오프닝 행사로는 아무래도 그 전시 기간 동안 삼일절이 있다 보니까 삼일절 날 뭐 라이브 페인팅도 하고 공연들도 좀 하고 뭐 여러 가지 이벤트가 있을 예정이니까 이월 이십칠일 날 못 오시는 분들은 이제 삼일절 날 와주시면 좋고, 아, 그리고 이게 오늘 업로드 기준으로 사 일 남을 거예요.
텀블벅.
사 일. 사 일 남는데 텀블벅에서 이 전시에 관련된 펀딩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단순히 그냥 이번 고양 전시로 끝나는 게 아니라 전국 전시로 좀 확대될 수 있도록
음,
어, 텀블벅에 많은 펀딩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음. 관심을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
예. 굿즈들도 있고, 그 다음에 뭐, 어, 도록도 있고, 그렇게 여러 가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많이들 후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도록도 있고, 음,
아무튼 이번 이월 이십칠일 날 진짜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, 어, 이 광복 팔십 주년을 같이 축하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건, 이번 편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편으로 또 돌아오도록 할게요. 자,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해주시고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. 안녕. 하나, 둘, 셋.
안녕.
아, 안중, 안중근을 찍어야 되는데 또 다른 걸 했네.
<laughs> 이 얘기 하느라고.